뭐
자, 헤어진 후 이후, 헤어진 이후.
아, 고구마 던지고 막
고구마 미저리. 고구마 미저리 있어요?
아, 남자친구랑 헤어지는 상태에서 제가 계속 매달렸거든요.
이게
어떻게?
집에 앞에서 그냥 계속 기다리는데 안 돌아와요.
집 앞에서.
음.
띵동 띵동 해도 안 열어요.
음.
그래서 저는 다섯 시간 기, 기다렸어요.
음.
근데 고구마 먹으면서 그냥 계속 앞에서 서 있었어요, 제가.
어우, 싫다.
네, 싫어요?
아니, 본인 상식으로 생각을 해봐봐. 본인이 싫어하는 남자가
나는 솔직히
집 앞에서
와가지고 고구마 먹고서 계속 기다리고 있으면은
이게 그래.
그냥 기다리고 있는 것도 아니고, 어,
뭐든지 역지사지로 생각을 해야지.
진짜.
아, 정말.
고구마를 또 먹고 있어.
배고프니까.
솔직히 뒷문이 있어서 도망갔다.
진짜.
야.
예.
그래도 한 번 결혼하자고 약속을 했었어요.
아, 남자가 아,
사귀고 있을 때. 응, 그러니까.
어, 하자고.
남자가 결혼하자고 약속을 하면 했, 했군요.
하자고. 네.
됐고.
아니, 근데 얘기 들어보니까 또 결혼해달라는 것도 정말 근사하게 멋있게 이렇게 한 번 한 게 아니라 그 얘기를 계속 결혼해줘, 결혼해줘, 결혼해줘.
네. 네.
계속 이렇게.
아, 이런 겁니까?
결혼해줘 아니라 우리 결혼하면 아이가 두 명 있으면 좋겠다.
어.
이런 식으로 돌려서 말하는 거예요.
응. 아. 근데 그거를 뭐 횟수를 좀 자주 했어요?
어, 자주?
자주, 네.
어.
자주.
자제기, 아, 얼마나 부담.
어떻게? 만날 때마다?
만날 때마다. 너, 너 조금 더 살이 쪄, 살이 쪄, 지고 못생겼게 되면 또 좋다. 결혼하고 나서 너가 바람 안 피우니까 이런 식으로.
어. 아, 계속 결혼 얘기를 했구나.
어.
네.
아.
우리 사유리 씨는 뭐 국제 결혼도 마다하겠다 그런 거죠.
네, 저는 백인, 흑인, 한국인, 뭐 북한 사람, 중국 사람 상관없어요.
아하.
음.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 있으면.
사랑하는 사람이 있으면은,
사랑하는 사람이 있으면 막 국적을 초월해서
네.
어, 인종 초월, 국적 초월.
이미 에, 결혼할
네. 그
음.
것이다.
조건 같은 거는 상관없어요. 뭐 대학교 안 나왔다, 뭐 고등학교 안 나왔다 상관없거든요.
조건도.
나이, 나이도
나이도
그러면 이런 건 어때요?
상관없고.
상관없어요. 응?
어, 키는 한 백오십팔 정도 되고.
또 시작한다.
<laughs> 이제 가정의 대왕.
왜요?
아, 그러니까.
만약 화퍼.
또 시작한다.
아니, 얼마나, 얼마나 진짜.
예, 예. 아, 극단적으로 가죠, 이제. 극단적으로. 예.
극단의 끝을 또
어,
예. 네, 네, 네.
얘기한다.
어, 나이는 한 사십 대 후반 정도.
극단의 끝을. 백오십팔, 아이큐
사십 대
어,
육십오,
후반. 예, 예.
어, 나이는 한 사십 대 후반에 뭐
아이큐 육십오.
예.
약간, 어, 머리가 한 삼분의 이 정도는 좀 약간
아큐. 어. 좀 어, 날라갔어.
날아갔어?
날아가 있고.
어.
그리고 약간 눈은 고도근시.
고도근시.
예, 그런 쪽에 어쨌든 직업은 한 육 개월 전부터 실직된 상황.
네네.
뭐 이런 상황인데.
죽도록 사랑해.
어, 근데, 근데 죽도록 사랑해.
어.
괜찮아요, 저는.
아.
유부남 아니면.
아, 유부남 아니에요.
어, 그러면 괜찮아.
어.
어, 좋아하면 상관없어요.
아니, 근데 그럼 있잖아요. 본인이, 본인은 남자의 어떤 면에 꽂히는 거예요? 어떤 사람, 어떤 스타일을 좋아하는 거예요?
제가 말이 없고 그리고 존재감 없고 끼가 없는 사람이 좋아요.
음.
약간 촌스럽고.
음.
그 아까 내가 얘기한 게 대충 맞았네, 그럼.
그러니까, 그런
그러네.
<laughs> 어.
분이네.
그냥 너무 잘생기고 뭐 얼굴이 작고 모델 같은 남자는 별로 관심이 없거든요.
어. 어.
왜요?
어.
저는 지금까지 좋아하는 남자는 약간 다 촌스러운 냄새가 나요.
아, 촌스럽고.
음, 네네네.
촌스럽다. 그런 남자 좋아한다고?
그런 남자 좋아요.
어, 대표적인 케이스가 누가 있나? 우리 세 사람 중에는 없네요, 그죠?
구라 오빠는 약간 좀 촌스럽게 생겼으니까 좋아요.
그렇지, 그렇지.
음,
김구라 씨처럼.
나 자기 아버지 닮았다고 좋아했어.
완전 내 스타일이에요.
어.
아.
아, 김구라 씨 스타일이에요?
네, 제 좋아요.
오.
정말.
촌, 촌스러워.